안녕하세요. 팀브랜드 인테리어 이승주 실장입니다. 오늘은 거여동에 위치한 거여 2단지 현장, 47평 현장을 한번 쭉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좀 수납을 많이 챙긴 편입니다. 사실 수납은 모든 평형의 숙제입니다. 47평이면 수납이 왜 필요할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가족 구성원의 수에 따라 아니면 가지고 있는 짐에 따라서 수납은 언제나 숙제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이 현장 어떻게 수납을 챙기고 또 어떤 요소들로 집을 좀 이쁘게 만들었는지 한번 쭉 설명드리겠습니다. 현관은 팀브랜드의 트레이드 마크죠. 면선 톤 정리를 했습니다. 그 세 가지만 잘해도 지금 이렇게 이쁜 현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가지 특징만 한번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현관장 하부가 저희 평소 진행하는 것과 좀 다르죠. 바닥에 턱이 있습니다. 네, 이 턱이 형성된 이유는 턱 밑으로 이제 동관, 난방관이 지나가서였었는데요. 이런 턱이 생긴다 해도 저는 하부를 띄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부 띄움하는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자주 신는 신발을 이렇게 넣어놓고 좀 편하게 꺼내 신기 위한 것과 조명을 넣기 위한 두 가지 목적 때문에 하부 띄움을 하게 되는데요. 턱이 생기더라도 그 두 목적 모두 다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수도관이나 아니면 난방관이 지나간다 하더라도 하부는 띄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현관 같은 경우는 포인트 색상을 하나 잡는다 그러면 현관문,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요소를 잡아서 같은 포인트 필름으로 감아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현장은 지금 되게 이쁜 우드 필름이 사용이 되었는데요. 이 필름으로 벤치까지 같이 감아줬습니다. 만약에 이 벤치를 우드색으로 가지 않고 그냥 벽이랑 똑같은 색으로 내렸다 그러면 좀 심심하고 문만 좀 동동 떠다니는 기분이 들었을 것 같은데, 두 개를 하나의 묶음처럼 넣어줌으로써 얘가 뭔가 더 공간에 잘 조화된 느낌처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현관문 벤치 아니면 현관문 플러스 오브제 같은 거 올려놓는 공간을 두 개 하나의 세트로 잡아서 포인트 필름으로 감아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 현장은 원슬라이딩 중문을 상부 구동형으로 시공 진행했습니다. 한 가지 특징으로는 저희가 포켓 형태로 중문을 숨겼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중문을 숨겨놓으면 열어놨을 때 이제 보이지 않고 지금 이런 장을 구성할 수 있어서 장점이지만 한 가지 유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점검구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중문이 고장이 나게 되면 안쪽에 있는 댐퍼를 받아주는 부분을 보통 수리하게 되는데 포켓식으로 만들면 그 부분 수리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가 서 있는 위치 반대편 방 붙박이장 안쪽을 점검구를 하나 만들어서 중문이 고장났을 때 수리할 수 있게끔, 미래까지 이제 대응할 수 있게끔 제가 설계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중문을 포켓식으로 만들면서 생긴 공간에 제가 화장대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공용부에 화장대 놓는 거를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샤워를 하고 나서 화장대가 가장 많이 필요한데 머리 말리는 걸 화장실에서 하고 얼굴에 로션 바르는 건 방에 와서 화장대에서 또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샤워 끝나자마자 머리 말리고 얼굴에 로션 바르고, 아니면 외출할 때도 아침에 세수하고 머리 말리면서 이제 로션 바르고 화장할 수 있게끔 화장대가 화장실 앞에 있으면 굉장히 유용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방에 화장대를 놓기보다는 공용부의 한 곳에 화장대를 설정을 하고 화장실에서 나와서 이제 원스톱으로 모두 다 처리할 수 있게끔 만들면 화장대가 차지하는 각 방의 공간까지 좀 줄이면서 조금 더 유용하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화장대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작은 깊이의 장만으로도 모든 조건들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짜투리 공간이 나온다 하면은 그냥 장으로 채우기보다는 보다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화장대 공간 한번 구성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입구 옆방에 저희가 우수관을 좀 잘 활용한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작은 방을 확장하게 되면은 발코니에 있는 우수관이 이제 실내로 들어오게 됩니다. 우수관은 철거가 불가능하죠. 전체를 다 아우른 관이기 때문에 우리 집만 철거할 수 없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활용하거나 아니면 개선해서 이제 디자인적인 요소로 편입을 시켜야 되는데 저희는 좀 활용하는 방안을 택했습니다. 우수관은 제가 지금 올려드리는 사진처럼 장으로 가리거나 아니면 책장을 옆에 놓거나 하는 식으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이번 현장은 침대가 이쪽 방향에 들어가는 게 가구 배치를 어떻게 해도 가장 이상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침대 헤드보드가 아닌 침대 측면 보드로 사용을 했습니다. 침대를 놓게 되면 침대 높이가 한 요 정도 오게 될 텐데 이제 자기 전에 뭐 핸드폰 충전하면서 위에다 올려놓거나, 저 같은 사람은 특히나 자기 전에 안경을 벗어놓을 공간이 필요한데 그런 공간으로 아주 제격이 될 것 같습니다. 헤드보드에 그런 게 달려나오는 것들도 많지만 이렇게 미리 우수관을 활용해서 측면에 뭐 올려놓을 공간을 만든다 그러면 토퍼와 침대만 사면 되니까 금액적으로도 좀 세이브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요즘에 유튜브만 계속 하다 보니까 사진을 거의 못 올리고 있어서 욕실도 좀 보여달라는 리뷰들이 있어서 욕실 한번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팀브랜드는 기본값이 굉장히 높은 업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이제 가지고 있는 기본만 딱 시공을 해도 고객님들께서 다 아우 너무 이쁘네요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데 이번 현장도 그 기본이 적용된 현장입니다. 타일은 600에 1200각이 들어갔고요. 천장은 타일과 비슷한 필름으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많이 물어보시는 게 필름이 이제 욕실이다 보니까 천장에서 떨어지지 않나요? 물어보시는데 잡아 뜯을라 해도 안 떨어집니다. 정말로 잡아 뜯을라 해도 쉽게 안 떨어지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시공하시면 좋고요. 파티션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식으로 매립을 해서 아직 실리콘 작업 전이라서 살짝의 틈이 보이는데 조색 실리콘으로 저희가 마감할 예정이고 타일 속에 깔끔하게 삽입을 하면 아주 이쁘게 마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주방이랑 거실 간단히 설명드리고 영상을 좀 마무리하려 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드렸듯이 집을 이쁘게 만드는 아주 간단한 공식이 있습니다. 의미가 없는 공간에 의미를 부여하라입니다. 평형이 크다 보니까 이런 면이나 아니면 벽, 짜투리 공간들이 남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벽도 아무것도 없었다면 굉장히 심심할 거예요. 근데 지금 올라가는 사진처럼 그림 하나 들어감으로써 공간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변하기 때문에 액자를 매립해 놓고 나중에 원하는 사진이나 그림들 번갈아 가면서 달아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액자 레일의 장점은 이걸 내가 쓰지 않으면 그냥 액자 고리들만 떼어냈을 때 그냥 벽처럼 보이고 천장처럼 보인다는 점입니다. 매립 액자 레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선제적으로 해놓고 안 써도 그만이라는 생각으로 미리 해놓으시면 나중에 쓸 때 좀 아 정말 잘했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복도 끝 공간은 저희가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하는 공간이죠. 이 공간을 좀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서 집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 이렇게 평형대가 크더라도 가족 공용으로 사용하는 수납이 꼭 필요하다 하시면은 이 공간 장으로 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장 높이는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고객님이랑 다 협의를 해가지고 이제 900보다 좀 낮게 장을 설정을 했는데요.
위에 고객님께서 이제 가족 사진을 건다 하셔서 그 사이즈 빼고 장을 구성해 드렸습니다. 수납이 좀 많이 필요하고 위에 뭐 별로 놓을 만한 게 많지 않다 할 경우에는 장 높이를 높이셔도 되고, 개인적으로 끝까지 다 올리기보다는 올리더라도 작은 오픈부 만들면 공간 자체가 좀 넓어 보이고 이뻐 보이는 것 같아서 여러모로 이제 스케치업 보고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현장 TV는 반매립 박스를 제작하면서 하단에만 조명을 넣었습니다. TV 쪽도 저희가 굉장히 많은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깔끔한 느낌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이나 하단에 조명 넣는 거 그 정도만 진행하셔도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상하단 모두 조명을 넣으면 지금 보여드린 사진처럼 살짝 화려하고 화사한 느낌이 들고요. 하단에만 넣으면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두 사진 비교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느낌 한번 말씀 주시면 저희가 여러 안으로 디벨롭해서 더 좋은 디자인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공간이 이제 식탁 자리가 될 건데요. 이 식탁 공간 옆으로 수납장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동일하게 같은 걱정을 하십니다. 바로 이 공간이 너무 좁게 느껴지지 않을까 그 걱정을 하시는데, 요거는 장 깊이가 되게 깊어야 된다는 고정관념 때문에 그런 생각이 생긴 것 같아요. 장 깊이는 간단한 사이즈 계산식이 있습니다. 20cm를 주면은 17cm 정도 내가 장 내부를 쓸 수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만드는 장 깊이 마이너스 3cm 정도가 실내 깊이인데요. 그 장 깊이 자체를 좀 줄이면 됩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짐이 어떤 건지, 뭐 주방에서 내가 주로 쟁여놓는 식료품이 어떤 건지 여기 들어갈 짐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 짐 중에서 가장 큰 애에 맞춰서 장의 폭을 짜면 되는데, 생각보다 주방에서 수납해야 될 것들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라면 해봤자 뭐 20cm, 그리고 뭐 나머지 식용유나 쟁여놓을 만한 음식들은 그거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뭐 한 제가 봤을 때는 20cm 정도 되는 조그만한 깊이의 장을 짜도 아주 유용하게 수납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장 깊이를 줄이면 나머지 공간 그렇게 크게 줄어든 느낌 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납과 두 가지 모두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현장도 그렇게 깊게 짜지 않았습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 40cm 정도 돼 보이는데 40cm면은 사실 어지간한 주방용품 아니면 거실에서 쓰는 용품들 다 수납할 수 있는 깊이이고 이렇게 널찍한 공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장 깊이 조정해서 수납 공간 챙기는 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여 2단지는 두 개의 아파트 건설사가 들어와서 건설을 했는데요. 동화와 효성입니다. 동화와 효성 중에 한 아파트 건설사는 이쪽에 내력벽을 만들었고 이 현장은 내력벽으로 만들지 않은 현장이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틀 수 있었습니다. 내력벽이 있는 현장, 없는 현장 저희가 다 진행을 해봤고 여러 레퍼런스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고요. 있는 현장은 지금 올려드린 사진처럼 내력벽을 하나에 받아주는 벽 삼아서 카운터를 구성하면 굉장히 좋고요. 없는 현장은 조금 더 옵션이 다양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널찍한 카운터 만들고 반대편에 가전들 다 집어넣는 방식도 가능하고 많은 디자인 시안들이 있으니까 이건 편하게 저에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운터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설명드리듯이 장점이 가전을 숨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집은 가전이 다 들어와도 주방 위쪽 이런 부분이 깔끔하게 유지가 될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이쪽에 에어프라이기, 밥솥, 전자레인지, 뭐 나머지 작은 가전들 다 넣을 수 있을 만한 가전장을 짜서 만들어 드렸기 때문인데요.
지금 올라간 사진처럼 이쪽 면, 그러니까 거실에서 main view로 보이는 면에 가전들이 보이지 않는다면 주방이 훨씬 깨끗해질 수 있으니까 가전들은 꼭 항상 이쪽으로 배치하는 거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은 고객님께서 냉장고 두 대를 꼭 요구를 하셨던 현장이었는데요. 냉장고를 그냥 이쪽에 배치해 봤는데 그 벽 사이즈를 넘어간다 라는 조건 때문에 냉장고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부분도 이런 장을 짜거나 아니면 벽체를 살짝 뺨으로써 해결이 가능하고요. 주방은 항상 저희가 시공하는 주방 전용 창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레스룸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드레스룸은 원래 구조를 좀 유지하면서 이제 면선톤 정리만 깔끔히 진행한 곳인데요. 지금 이쪽 공간 안쪽으로는 사진 올려드리듯이 시스템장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 시스템장의 깊이가 더 필요하다 그러면 이 앞뒤폭을 조금 줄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살짝은 답답해지긴 하겠지만 수납이 우선이라 그러면 가벽을 이쪽에 형성시켜서 시스템장 깊이나 아니면 사이즈를 늘릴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좀 잘 꾸며드린 거는 이 화장대 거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단에 장을 만드는 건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거여서 서랍장으로 똑같이 구성을 해드렸는데 거울 쪽에도 수납을 좀 원하셨습니다. 근데 이 정도 사이즈에는 거울을 넣게 됐을 때 도어가 이제 버티지 못하니까 분절이 필요한데 절반으로 나누면 가운데 나뉘게 됩니다. 저희는 그걸 피하기 위해서 3등분을 했고 좌우 거울 사이즈를 줄여가지고 가운데 거울이 메인 거울로 보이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가운데 분할이 있으면 이쪽으로 쓰든 이쪽으로 쓰든 좀 불편하게 뭐 화장을 하고 뭔가 불안정한 느낌이 들었을 텐데 지금 이런 식으로 분할을 해 놓으니까 일부러 디자인적으로 나누는 느낌이 들고 가운데 거울을 보면서 화장할 때 불편이 없을 것 같아서 아주 유용한 아이디어였다 생각을 합니다. 이번 현장은 약간 그냥 팀브랜드 기본기가 딱 전체적으로 적용이 된 현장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tone and manner가 잘 맞게끔 마감이 된 현장인 것 같은데요. 팀브랜드는 정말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업체라 생각을 합니다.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결과물을 완전히 커스터마이징해서 하나씩 내어드릴 수 있습니다. 깔끔한 건 원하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릴 수 있고요. 화려한 거 원하시면 화려한 것도 정말 잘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평소에 뭘 좋아했는지 편하게 말씀 주시면 저희가 원하는 결과물을 빠르게 빠르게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거여2단지 인테리어는 언제나 저희에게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